꼬마 지팡이 자연 동화 깡충깡충 토끼 그린키즈.
펴내니 안재영.
귀가 길쭉한 토끼예요. 토끼는 소리를 잘 들어요. 몸집이 작지만 빠르게 달릴 수 있지요. 오랜만이야. 토끼가 친구와 함께 산책을 해요. 부스럭 부스럭 이게 무슨 소리지? 무서우니까 도망가자. 깡충깡충 토끼가 빠르게 뛰어요. 잉잉 친구가 나만 두고 도망가 버렸어. 흥, 똥이나 눌 거야. 토끼가 똥을 누어요. 동글동글 둥글둥글.
끝.